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인데 가는 세월 못 잡고 오는 세월 못 막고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길이 아니냐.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부르면 가는 길이 아니냐. 세상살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한잔 술에 쉬었다 가세. 2절 뒤에 장부터인데 노래는 똑같아요. 이제 한번 같이 불러봅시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인생길이 힘들다고 탓하지 마라. 누구나 왔다가 가는 길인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길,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부르면 가는 길이 아니냐. 오늘 밤은 지친 몸을 달래가면서 한잔 술에 잠을 청한다. 어디서 한 번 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부르면 가는 길이 아니냐. 세상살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한 잔 술에 쉬었다 가세. 한 잔 술에 쉬었다 가세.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 치 앞도 모르는 길인데 가는 세월 못 잡고 오는 세월 못 막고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동그라미 치세요. 노래 시작하는 부분입니다. 세 줄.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부르며 가는 길이 아니더냐. 네모 치시고요. 그리고 마무리 짓습니다. 세상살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한 잔 술에 쉬었다 가자. 오늘 밤은 지친 몸을 달래가면서 한 잔 술에 잠을 청해보자. 세모 치세요. 요렇게 세 덩어리로 된 노래입니다. 34페이지를 보시면 인생길이 힘들다고 탓하지 마라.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길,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더냐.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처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와서 다시 네모 세모 부르면서 노래를 마치는 그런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는 미디움 고고, 보통 빠르기 고고예요. 그러니까 막 신나게 흔드는 노래도 아니고 폼 잡고 막 이러는 것도 아니고 딱 그냥 적당하게 박수치면서 부르는 그런 노래다라는 걸 먼저 아시고, 노래는 반박자로 된 노래니까 반박자로 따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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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노래를 김성환식으로 퉁 퉁 퉁 때리면서 부를 거예요. 그런데 계속 때리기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중간중간 땡기는 게 들어가 있어요. 그것만 잡으면 이 노래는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 소절만 해볼게요. 시작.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여러분 시작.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제가 그래요. 저는 노래교실 수업, 노래 수업을 하면서 음악적인 이야기는 될 수 있으면 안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음악을 전공한 사람이 아닌데 몇 박자가 어떻고 음 높이가 어떻고 이래봐야 여기서 듣고 저분을 나서기 전에 다 까먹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쉽게 설명을, 음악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쉽게 설명할까를 고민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그거예요. 박자는 밀고 땡기고 끊는 게 답니다. 그죠? 요것만 잡으면 돼요. 이 노래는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끊어 부를 거라고 했어요. 맞습니까? 그러면 밀고 땡기는 것만 찾아내면 부를 수가 있게 된다고, 박자는. 자, 인생길, 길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한 글자 치시고 어디냐고, 야고 두 글자 동그라미 치세요. 길을 밀고 야고를 땡길 거예요. 나머지 중간에 있는 건 끊을 겁니다. 그래서 인생길이 어디냐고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시작.
인생길이 어디냐고.
그쵸? 묻지를 마라, 마라 동그라미 치세요. 묻지를 마라, 요거예요. 시작.
묻지를 마라.
오케이. 마가 제일 높아. 지금 우리가 부른 데 중에서 체크 액센트만 주시면 돼. 자, 이 표시만 해도 이 노래는 끝난 거야. 끊어 부르다가 밀고 땡기고 액센트만 주세요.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딱 떨어졌습니다. 시작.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인데. 시작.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인데.
모르는 만 동그라미 쳐주면 되잖아. 첫째 줄, 즉 첫째 줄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콩나물 대가리 한번 보세요. 인생길이 어디냐면서 올라가죠? 묻지를 마라. 올라갔어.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인데 내려와. 무슨 소리야? 올라갔다가 내리면 되는데 밀당만 챙기시라. 그러면 불러진다. 첫째 줄 갑니다. 시작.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치 앞도 모르는 길인데 가는 세월 못 잡고. 시작.
가는 세월 못 잡고.
마찬가지네요. 새 동그라미 못 동그라미만 하세요. 두 번 연속 밀었네 여기는. 가는 세월 못 잡고. 시작.
가는 세월 못 잡고.
오는 세월 못 막고. 시작.
오는 세월 못 막고.
오는 세월만 동그라미 치시면 돼요. 그 다음이 문제입니다. 여러분 쇳바닥이 따라올 수 있을까 걱정이 되네요. 반의 반박자짜리가 한 8글자가 붙어 있습니다. 너도 가고 나도 가고 이겁니다. 시작. 오케이, 동그라미 치세요. 8자. <laughs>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시작.
그 길이 아니냐.
더더더더더더더 하지 마시고. 쇳바닥이 연식이 오래돼가 못 따라가지고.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시작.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그 동그라미 길이 동그라미 하시면 돼요. 그러면 동그라미는 된 것 같습니다. 그죠? 요런 식의 노래는 우리가 어려서부터 평생 살면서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동그라미만 보면서 부르면 세 줄은 문제없이 훅 불러질 겁니다. 천천히 갑니다. 시작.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인데. 둘, 셋, 넷. 가는 세월 못 잡고 오는 세월 못 잡고 허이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어렵지 않네요. 너도 가고 앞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하나 그려놓으면 부르기 쉬울 것 같아요. 뒤지게 빨리 한번 불러볼까요? 세 줄 시작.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인데 가는 세월 못 잡고 오는 세월 못 맞고 너도 가고 나도 가고 그 길이 아니냐. 됐습니다. 뒤로 넘 34페이지로 가볼게요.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시작. 인생길 시작.
인생길이 힘들다고 탓하지 마라.
셋, 넷. 이게 문제입니다. <laughs> 글씨가 갑자기 바뀌었어. 글씨가 개수가 많아졌어. 여기만 연습할게요. 여기는 구나와 동그라미 치세요. 구나와 세 글자. 글씨가 한 글자가 늘었어요. 왔다 동그라미, 자, 가는 동그라미 치세요. 가는. 구나와 가는. 누구나 왔다 가는. 누구나 왔다 가는. 시작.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길. 너도 가고 나도 가고 그 길이 아니냐. 요겁니다. 이제 되겠네. 그죠? 34페이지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동그라미 시작.
인생길이 힘들다고 탓하지 마라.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
누구나 왔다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 다시 시작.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길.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시작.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뭔가 조금 어설프게 조금 덜컥거리긴 한다. 그죠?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어동그라미 어동그라미 밀면서 시작할 거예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어를 두 번 밀었어요. 그건 아시겠죠? 그럼 밀었으면 땡겨야 될 거 아닙니까? 뒤서 와 동그라미 치세요. 뒤서 와. 뒤에는 뒤로 가. 뒤로 가. 이렇게. 앞에 밀고 땡기면서 가면 저절로 불러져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예요. 시작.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됐네. 이제 감 잡으셨네. 중간에 왔다가 아 하고 한 개 올라간 거 보이시죠? 거기다 별표 하나 해놓으시면 되고. 한 번만 더 합시다. 시작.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시작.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모르고 모르는만 동그라미 치시면 됩니다. 두 번. 그리고 아무 표시도 안 한 거는 끊어 부르라고 그랬죠. 제가 아까 처음부터. 그죠? 그러니까 끊고 땡기고 끊고 땡기는 겁니다. 너에다가 별표하세요. 첫 번째 너 뒤에 나도 나자에다 별표하시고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끊어서 시작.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그러면 한 줄을 처음부터 불러봅시다. 시작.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둘, 셋, 넷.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시작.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오, 너무 잘했어. 완벽해. 잘했으니까 한 번 더 그대로 시작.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이 노래에서 가장 잘 안 불러지는 데가 이 한 줄인데 요것도 동그라미만 칠게요. 처 한 글자만 동그라미 치세요. 구에다가 구름처럼 구에다 별표 하나 해놓으시고 돌고 올라간 거 보이세요? 고, 요것만 눈으로 한번 보세요. 그냥 돌고 돌다가가 아니고 돌고 돌다가. 시작.
돌고 돌다가.
처만 밀어주시고 나머지는 쭉 부르시면 돼요. 다시 한번 갑니다. 시작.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여러분 시작.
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요거에 빨리 불러줘야 돼. 시작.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부르면 가는 길이 아니냐. 시작.
하늘이 부르면 가는 길이 아니냐.
오케이. 하늘이 앞에다 내려가는 화살표 하나 그려놔야 되겠습니다. 그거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부르면 가는 길이 아니냐. 요렇게 불러주시면 되겠네요. 세상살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시작.
세상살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살만 동그라미 치면 되겠다. 세상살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한 잔 술에 쉬었다가 새. 시작.
쉬었다.
술에만 동그라미 치면 됩니다. 마무리는 처음에 했던 거랑 똑같기 때문에 설명도 필요 없고요. 이런 노래가 이제 우리가 한 번만 한두 번만 듣고 불러도 불러지는 노래니까 동그라미 친 것만 오늘 신경 쓰고 부르면 불러질 것 같아요. 처음부터 한 번만 더 불러보고 반주 틀고 다시 불러보고. 네?
아니요.
아, 처음부터 빠르게 한번 불러보고 다시 한번 불러봅시다. 시작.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인데 가는 세월 못 잡고 오는 세월 못 막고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부르면 간 길이 아니냐. 세상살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한 잔 술에 쉬었다가 새. 어려울 건 없네요. 뒤로 가서 34페이지 동그라미를 여러분들이 한번 불러보세요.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가 불러지는가 봅시다. 시작. 인생
힘들다고 탓하지 마라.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
한 번만 더 합시다. 시작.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
그렇죠. 가는만 당겨지면 됩니다. 그래 불러봅시다.
인생길이 어디냐고 묻지를 마라. 한치 앞을 모르는 길인데 가는 세월 못 잡고 오는 세월 못 잡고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야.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물으면 가는 길이 아니야. 세상살이 무거운 짐 내려놓고 한 잔 술에 쉬었다 가세. 노래 쉽네요, 그죠? 인생길이 힘들다고 탓하지 마라. 누구나 왔다 가는 길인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길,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그 길이 아니냐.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물으면 가는 길이 아니냐. 오늘 밤은 지친 몸을 달래가면서 한 잔 술에 잠을 청한다. 어디서 왔다가 한 번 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길.
바람처럼 구름처럼 돌고 돌다가 하늘이 부르면 가는 길이 아니냐. 세상살이 무거운 짐 다 내려놓고 한 잔 술에 쉬었다 가세. 마지막 한 잔 술에 쉬었다 가세.